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장성마을 3단지 이제 48평이에요. 이제 48평형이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전체적인 금액대는 이제 부가세 포함해서 이제 6천 초반이네요. 이제 6천 초반에 이제 계약을 해서 진행을 했던 거고, 그리고 여기 공사 내용이 샤시를 다 바꿨어요. 전체 샤시를 LG 걸로 다 바꿨는데, 저기 뒷베란다에 있는 거, 저 외부 샤시 하나, 저건 교체를 안 했어요. 이제 예산 문제로 이제 손님이랑 협의가 돼서 이제 교체를 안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나머지는 뭐 다 했죠. 이제 기초 작업부터 이제 잘 했는데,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이쪽으로 한번 보시고, 자, 이제 폴딩을 참 오래 많이 했는데, 이제 하나 설명드릴 수도 있는 거는, 폴딩의 금액은 어떻게 결정이 되냐면 사이즈가 아니에요. 폴딩은 일반적으로는 폴딩은 한 짝당 금액으로 가요. 이렇게 한 짝, 한 짝, 한 짝. 그래서 이제 폴딩 있고, 이제 폴딩 틀 세워주고 wrapping을 하고, 이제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마감 방식인데, 그래서 폴딩은 그렇고, 그리고 이제 요것도 하나 설명을 드릴 게, 우리 여기다가 레일 많이 박죠.
네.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후렌치 여기 요 부분이 여기 박스짜리예요.
네.
전기가 원래 이 아파트는 여기 있었어요, 전기가. 그러면은 레일을 달으려면 여기가 시작이어야 되잖아요.
네.
자, 그러면은 레일을 이제 이렇게 쭉 이제 이렇게 달았는데 여기 위에 뜬 거 보이세요? 천정 콘크리트가 수평이 안 맞아서예요. 네, 안 맞아서.
그니까요.
근데 저기다가 실리콘을 쏠 수도 있고 안 쏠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고.
근데 저는 쏘지 말자 주의예요. 안 쏘면 저 상태인데 쏘면 노래지거든요. 그죠?
네.
나중엔 결국에는 막 실리콘 터지고 막 쪼그라들고. 세심하게 생각을 하면은, 나중을 생각을 하면은, 예, 실리콘은 안 쏘는 게 맞다라는 거고요. 네, 요거 조명은 이제 손님이 사오신 거고요.
너무 예쁜데요?
깜찍하죠? 네, 이쁘죠? <laughs> 네.
포인트 되는 조명인 것 같아요.
네. 자, 이번 주방은 여기 보면 천정을 내렸죠. 여기에 후드 연통이 여기 있어요. 여기. 저기 있거든요. 연통이.
네.
그러니까 연통이 원래는 천정이 낮았을 때는 저 연통이 이렇게 와야 돼요.
네.
여기에 꽂혀야 되니까. 여기에 보통은 이렇게 상부장을 달거나 여기에 이렇게 박을 만들어 가지고 연통을 가려주는 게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제 그게 싫어서 이제 이걸 천정으로 넘긴 거예요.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요즘 신축 아파트처럼 이 면에 딱 침니만 달리게 돼 있는 거죠. 이 박스가 없이. 그죠? 이렇게 하면은 되게 이쁘잖아요.
네.
그거 하면서 그냥 마그네틱을 넣은 거예요. 자, 이 신상 마그네틱. 근데 이제 마그네틱이 왜 마그네틱이냐면 조명이 이제 이런 식이에요, 이게.
어? 뭐,
이게 불이 있잖아요. 이게 그냥 이렇게 다 딸까닥 하면 이게 불이 들어와, 이렇게. 이게 자석이에요, 자석.
그러네요.
그래서 요거 유니트가 종류가 좀 많아요. 요거가. 요런 것도 요런 것도 유니트가 종류가 많은데 제 생각에는 아파트에서는 이 두 가지를 제일 많이 쓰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예. 그래서 여기 싱크대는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밑에 이제 오픈하고 조명 두고 일반적으로 하는 거. 요거 뭔지 아세요, 요거? 여기가
모르겠어요.
전기 쿡탑이 아니에요. 가스 쿡탑이에요.
아,
그래서 원래 이 가스가 이거 다시 새로 뺀 거거든요.
네.
얘가 여기 달려 있어가지고 지저분해서 다시 뺀 거예요. 가까운 쪽으로. 얘가 뭐냐면 이거 통신 이제 UTP 선인데, 후드를, 그러니까 이것도 알아주면 좋은 게, 요즘 아파트의 싱크대 후드에 소화기 달려 있죠.
네.
그 소화기를 만약에 싱크대를 했는데 소화기를 안 달았어요. 불법이에요. 그거 불나면 대박 나는 거예요.
아,
네. 근데 옛날 아파트는 법 적용 전이라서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에요.
네.
그냥 조금 위험하지 그러면 이제 소화기를 다는 거고, 네, 안전상.
네.
그때 필요한 게 UTP 선이에요. 얘가 여기 가스에 달려야 되거든요. 가스가 연결이 되면 여기에 UTP 선이 달려요.
아,
네, 그래서 UTP 선 하나 빼놓은 거고요.
네.
나머지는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많이 쓰는 이제 뭐 댐핑 서랍, 이제 문주 거죠. 네. 자, 그리고 여기서 원래 구조 변경을 한 게 하나가 있는데 요거예요. 우리가 원래 처음 도면에는 샤시가 여기서 요만큼까지가 샤시였어요.
네.
요만큼은 이제 벽이 요만큼 있었고, 그래서 그쵸, 가벽을 세워서 여기다가 이제 냉장고를 놓고, 대신에 이제 단점이 이 문이 좀 쭈그러들었어요.
네. 가벽을 세워서.
통로가 좀 좁거든요.
네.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왔다 갔다 하기에는 크게 불편함은 없는 정도라서. 예. 그래서 냉장고가 이쪽으로만 와준 것만 해도 일단은 싱크대 레이아웃이 엄청 커지고 되게 깨끗해졌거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오면 여기다가 이제 조명 두 개 달아놨고요. 여기다가 이제 조명 두 개 달아놨고. 네, 중문 슬라이딩은 이제 평범하죠. 요즘에는 이제 흔하게 이게 기본이에요, 기본. 그리고 바닥은 당연히 포세린을 썼고요. 그리고 신발장 거울문이랑 같이. 이런 거가 금액 잡기가 되게 힘들어요. 우리가 중문 설치를 할 때요, 여기 현관 이만큼 뜯어가지고, 예, 여기까지 뜯었잖아요.
아, 네, 기억나요.
여기까지.
네.
왜 뜯었냐? 얘 때문에 뜯은 거예요.
중문 때문에.
레일 매립하려고.
아,
우리 포트폴리오를 보면은 이 현장처럼 레일이 매립이 된 집이 있고요.
네.
여기서 이만큼 내려온 집이 있어요.
네.
예, 천정을 뜯었냐 안 뜯었냐의 차이예요, 결국에는. 그러면 레일을 매립을 하게 되면은 높죠?
네.
그러니까 보기가 좀 더 좋은 거예요. 예. 근데 대신에 천정 공사가 있어야만 돼요. 그래서 이게 금액 잡기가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아,
여기는 이제 오랜만에 이제 무늬벽지를 쓴 거예요.
네.
자, 이 벽을 보면 여기 봐보세요, 여기.
붕 떠있네.
이렇게 보면 수평이 이게 수직이 안 맞죠.
네.
이 벽이 원래 있던 벽인데 가벽이잖아요.
네.
근데 오래돼서 이게 휜 거예요, 이렇게요. 자, 그러면은 예산을 잡을 거야. 선택을 해야 돼. 자, 어떻게 하냐면 우리는 예상을 해요. 이렇게 나올 것이다 라는 거를 미리 다 실측을 하고 상태를 봤으니까.
네.
그러면 저희가 클라이언트 분들한테 어떻게 얘기를 드리냐면 수평과 수직을 잘 못 맞추면 이런 현상이 있을 거예요 라고 얘기를 드려요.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다 하면 편하다고. 그냥 모든 공사를 다 하면 편한데 예산을 맞추다 보면은 몇 가지를 빼거든요. 협의를 보고 손님한테.
네.
이런 부분들이 그런 부분들 중에 하나예요. 요거 수직을 맞추면 이쁘겠지만은 요거 하나 조금 안 맞는 거를 맞추기 위해서 몇십만 원을 쓸 거다라는 거거든요. 그거를 우리가 손님한테 선택권을 주는 거예요.
네.
예, 그러면은 예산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손님이 이 정도는 넘어갈게요. 그러면 예산을 맞추는데 좀 더 효율적이겠죠. 자, 여기는 이제 안방. 자, 안방 여기 한번 보실래요? 샤시가 단창이죠, 단창.
아, 그러네요.
예, 원래 안방은 이중창이어야 돼요. 저희가 상담을 할 때 1대1 상담을 하거든요, 손님이랑. 예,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로 이제 이런 것들 상담할 때 얘기를 드리는 게, 우리 집 식구들이 몸에 열이 되게 많아요.
네.
열이 많다 보니까 겨울에도 웬만하면 선풍기를 틀고 자요, 그냥.
네.
그러면 우리 집 같은 경우는 샤시를 굳이 이중창을 쓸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단창을 쓰게 되면은 거기서 또 예산을 한 번 더 줄일 수가 있죠.
근데 궁금한 게 바닥은, 이 마루는 어떤 건가요?
그리고 강마루, 얘가 DM매종의 텍스처 비계 비앙키.
양마루.
요즘 마루는 텍스처라 그래갖고 거치면은 이렇게 막 질감이 느껴지죠.
네, 질감이 느껴져요.
이 질감이 옛날에 천연무늬목하고 원목 마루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되게 고가의 마루들이 이게 질감이 좀 있었거든요.
아,
그거를 강마루가 이제 표현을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네.
예. 근데 요즘에는 이제 뭐 모든 회사가 마루가 다 이렇게 나와요. 텍스처 좀 있게.
음,
여기 이제 때 끼냐고 하지 때는 절대 안 껴요.
아,
예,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때는 안 낍니다. 자, 부부욕실은 똑같아요. <laughs> 우리가 하는 거랑. 네, <laughs> 똑같은데 이제 요거 하나 써서 이제 색깔이 조금 바뀌어 보이는 것 뿐인 거죠.
네.
자, 똑같습니다. 아메리카 스탠다드 투피스 이제 밀폐형 양변기, 반다리 세면기, 그 다음에 비데 콘센트 당연히 만들어 드렸고, 네, 비데 콘센트 만들어 드렸고, 네, 그 다음에 젠다이 이제 끝까지 갔고, 네, 그래서 여기 욕실은 우리가 이제 보통 하던 거 300, 600짜리, 여기 도기질 타일, 네, 300, 600가, 그 다음에 젠다이, 그 다음 상판 얹고, 네, 보통 하던 거죠.
네.
요렇게가 제일 저희가 많이 하는 스타일인 거죠.
그쵸.
네. 아, 여기 요것도 포인트 조명.
여기도 포인트 조명.
가구 들어오면 되게 이쁠 텐데. 아, 근데 우리가 가구가 이렇게 있을 때 찍으면 좋은데 가구가 있을 때 찍을 일이 별로 없어서 그게 가장 아쉽죠, 그게.
그러니까요. 그게 좀 아쉬운 부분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 자, 그 다음에 작은 방인데 여기는 별로 설명해 드릴 게 없어요. 뭐 도배 잘 됐고 바닥 잘 깔았고 발코니 세라믹 코트 잘 돼 있고, 이 세라믹이 원래 반짝이를 잘 안 써요. 근데 그냥 안 이뻐서 안 쓰는 게 아니에요. 그냥 손님들이 선택을 좀 겁내하는 것 같아요. 반짝이라고 하니까. 근데 반짝이도, 예, 촌스러울까 봐.
좀 촌스러울까 봐.
근데 이쁘죠, 근데. 예.
예쁜데요? 전혀 촌스러운 느낌은 못 느끼겠어요.
예. 근데 이번에 반짝이 썼어요. 자, 여기 현장은 이제 그렇게 된 거고요. 이제 그렇게 해서 공사가 끝나고 이제 저희가 이제 세세하게 실리콘이랑 뭐 필름 까진 거, 그다음에 이제 도배 조금 손상 간 거, 이제 이런 것들 마무리 보고 이제 다음 주에 입주를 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입주할 이 공사가 끝났다고 다 끝난 게 아니에요. 이사할 때가 제일 중요해요. 대부분의 손상이 다 이사할 때 손상이 가거든요.
네.
마루 찍히는 것만 이렇게 세세하게 찍히는 거는 기본이고, 큰 짐들 들어갈 때 벽지 모서리 날리는 거, 필름 모서리 날리는 거 기본이거든요.
네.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자, 벽지하고 바닥은 손상이 가면 복구라도 할 수가 있어요.
네.
복구 못하는 데가 있어요.
어디요?
천정.
아, 그러네요.
천정을 너무 심각하게 손상을 시킨 거예요.
네.
만약에 이제 뭐 이삿짐 하시는 분들이 실수로 뭔가를 들다가라던가 어떤 이유 때문에. 근데 천정은 보시다시피 시작부터 끝까지거든요. 여기 한 복판을 뭐 구멍을 뚫었다든가 뭐 심하게 손상을 시킨 거예요. 그러면은 벽지를 이만큼은 교체가 안 돼요. 다 갈아야 돼요.
전부 다. 뭐 가끔 가다가 뭐 여기 손상시켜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다 교체를 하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문제는 여기 이음매가 좀 보여요.
네.
지금은 안 보이거든요, 이음매가.
네.
근데 여기가 두 번째 이제 교체하게 되면 조금 표시가 나요. 조금이라도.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천정이에요. 예, 천정은 웬만하면은, 예, 목숨 걸고 사서 해야 됩니다, 천정은. 자, 여기 현장은 그 정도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럼 이렇게 장성 한 달간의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네. 네, 그 다음 주는 마곡 갈 겁니다. 마곡.
네.
네.
다음은 마곡 현장으로 찾아뵐게요.
네. 네, 끝.
안녕.